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에도 돌아온 주간 로봇 뉴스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로봇 업계에서 발표된 신기술, 투자, 그리고 협력 소식을 모아봤는데요. 이번 주에는 특히 자율주행과 에이아이, 그리고 휴머노이드 관련해서 굉장히 흥미로운 뉴스들이 쏟아졌습니다. 그럼 하나씩 차례대로 알아볼까요? 첫 번째 뉴스는 일본의 전자대기업 엔이씨에서 나온 소식입니다. 여러분, 로봇이 자율주행한다는 얘기는 이제는 더 이상 낯설지 않죠? 이미 로봇 청소기나 물류 로봇, 자율주행 차량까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로봇들이 잘 가동할 수 있는 이유는 주로 집이나 실내의 정돈된 환경 때문이란 것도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문제는 실제 현장은 훨씬 복잡하다는 거죠. 길에 장애물이 있거나 사람이 갑자기 뛰어들거나 바닥이 울퉁불퉁한 경우엔 로봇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죠. 엔이씨가 이번에 개발한 건 바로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고도화된 제어 기술입니다. 로봇이 주변을 인식하면서 단순히 장애물을 회피하는 수준을 넘어서 상황 전체를 판단하고 최적의 경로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든 거죠. 예를 들어 물류창고 안에서 수많은 상자와 다른 로봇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다고 해본다면 보통 로봇은 충돌을 피하느라 멈추거나 우왕좌왕하는데 엔이씨의 기술은 상황을 읽고 가장 효율적인 루트를 계산해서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앞으로 이 기술은 물류, 보안, 심지어 서비스 로봇까지 다양한 현장에서 활용될 전망입니다. 특히 일본이나 한국처럼 고령화가 심한 나라에서 로봇이 사람 대신 복잡한 길을 다니며 물건을 운반하거나 안내한다면 큰 도움이 되겠죠. 두 번째 뉴스는 로봇의 서비스화 흐름입니다. 이제는 로봇도 구독 서비스처럼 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기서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 라스, Robot as a Service입니다. 쉽게 말해 로봇을 직접 구매하지 않고 필요할 때 빌려 쓰고 원격으로 관리받는 방식이에요. 이 방식이 가능해진 건 바로 클라우드와 파이브지 통신 기술 덕분입니다. 클라우드 덕분에 로봇은 언제든 원격 업데이트를 받을 수 있고 고장이 나도 온라인으로 진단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초고속 저지연 통신인 파이브지가 더해지면 로봇을 멀리서도 실시간으로 조종하거나 모니터링할 수 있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업 입장에서는 로봇 도입을 위한 초기 비용 부담이 줄어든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수억 원짜리 산업용 로봇을 큰 금액을 들여 구매하는 대신 필요한 만큼만 빌렸으면 훨씬 경제적이거든요. 또한 최신 기능이 나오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바로 적용할 수 있으니까 항상 최신 로봇을 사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흐름은 마치 자동차 시장에서 렌트카와 구독형 자동차 서비스가 늘어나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제는 로봇도 소유가 아니라 이용의 개념으로 바뀌고 있는 거죠. 앞으로는 공장, 물류센터뿐만 아니라 병원, 소매점, 심지어 가정에서도 이런 라스 모델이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중국에서 열린 세계 로봇 대회 더블유알씨 이공이오 소식입니다. 더블유알씨 로봇 컨퍼런스는 말 그대로 로봇 기술의 올림픽인데요. 각국의 기업과 연구소가 자신들의 최신 로봇 기술을 뽐내는 자리입니다. 이번 행사에서 대중의 이목을 가장 집중시킨 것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로봇들이 환경을 인식하는 능력이 훨씬 정교해졌다는 점. 둘째, 사람의 명령이나 돌발 상황에 응답하는 속도가 빨라졌다는 점. 마지막으로 여러 대의 로봇이 협력해서 작업을 수행하는 군집 협업 기술이 발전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군집 협업은 물류나 재난구조 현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에요. 이제 로봇은 단순히 인간의 도구가 아니라 인간과 함께 일하는 동료이자 파트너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관객들에게는 단순히 전시회가 아니라 미래 사회의 한 단면을 미리 엿보는 경험이 됐다고 하네요. 네 번째는 국내 스타트업 라이온 로보틱스의 투자 유치 소식입니다. 국내 기업 라이온 로보틱스가 무려 이백삼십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라이온 로보틱스는 자율주행과 에이아이 기반 로봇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번 투자는 연구개발을 가속화하고 상용화 제품을 늘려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기 위한 자금으로 쓰일 예정입니다. 여러분, 스타트업이 이렇게 큰 금액의 투자를 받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투자자들이 가능성을 확실히 봤다는 의미겠죠. 작은 기업이 큰 자본을 만나면 새로운 기회가 열립니다. 앞으로 라이온 로보틱스가 어떤 혁신적인 제품을 내놓을지 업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작은 기업, 큰 도전. 바로 이 뉴스에 어울리는 표현 아닐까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주간 로봇 뉴스를 살펴봤습니다. 엔이씨의 복잡한 환경 자율주행 기술, 클라우드와 파이브지가 만든 구독형 로봇 서비스, 세계 로봇 대회에서 공개된 최신 기술, 스타트업 라이온 로보틱스의 투자 소식까지. 여러분은 어떤 뉴스가 가장 흥미로웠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 흥미로운 로봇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